곱하기 루트 삼 엑스와이가 되고 아까 엑스와이가 몇이었어?
천이백.
천이백이니까 삼천육백이잖아. 아니 맞냐?
맞,
네.
삼천육백.
맞아.
그러면 육십이네요.
백이십.
그럼 백이십.
육십이야?
즉 철수가 부담해야 되는 철사의 최소 길이는 백이십 미터인 거지. 그럼 이렇게 될 때 최소의 x의 길이는 언제가 최소가 되느냐? 얘랑 얘랑이 같을 때, 즉 이와이와 이분의 삼 엑스가 같을 때란 얘기지. 그러면 이와이는 어떻게 되니? 양변에 이분의 일로 나눠주면 y는 사분의 삼 엑스가 되고요.
일 곱해.
대입하면 y에 사분의 삼 엑스를 대입해. 사분의 삼 엑스의 제곱이 천이백이고요. 따라서 x의 제곱은 천이백 곱하기 삼분의 사고요. 그러면 천육백이 되나요? 그죠? 졸아서 그러면 사십 x는 x는 사십.
사십.
실력 코코 질문. 어디 이십팔 쪽부터니 실력 코코? 질문 안 받은 데가?
맞아.
백삼십육 번이요.
뭐?
왜
백삼십육 번 봅시다.
남자 거다.
자, 공집합이 아닌 전체집합 U에 대해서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라 할 때 두 개가 성립한다. 두 집합의 연산의 결과가 두 집합 중 어느 하나면 뭘 의미한다고?
포함.
황,
포함관계. 따라서 누가 누구의 포함관계니?
Q가 P.
P, P, F, 예.
Q가 P의 부분집합인 거죠. Q가 P의 부분집합이면 알 수 있는 거지. 그지? 그리고 P의 여집합은 공집합이야. 이게 P가 그럼 뭐란 얘기야?
전체.
전체 집합이란 얘기야. P의 여집합이 아무것도 안 남는다는 것은 P가 전체란 얘기랑 같은 거지. 얘가 이렇게 돼. 그지? 전체 집합보단 클 수는 없잖아. 어떤 집합이. 부분 집합이니까. 그럼 이런 관계니까 결국 이렇게 되는 거네. 여기가 전체 집합이고요. 얘랑 P랑 같고 여기에 Q가 들어가는 거예요. 됐죠? 몇 번이야 그럼? 이건 뭐야? P, Q이면 P이다니까 Q가 P의 부분 집합입니다. 이런 뜻이잖아. 쟤.
맞아.
맞네요. 그 다음 얘는 P의 여집합하고 Q가 있을 때 이렇게 된대. P의 여집합이면 공집합이잖아요.
아니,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맞네요.
그쵸? 자, 그 다음 P의 여집합과 Q의 여집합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된대요.
왜,
맞아요? P의 여집합은 뭔데? 공집합이잖아. 공집합이 얘를 포함할 수가 있나? 안 되지. 기역 니은.
근데 왜 그렇게 돼요?
아우, 쏘리. 잘못했구나. 이쪽이네. 이쪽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가 뭐야? 공집합. P의 여집합이 공집합이잖아.
맞아.
공집합은 Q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다. 기역 니은 이거 다 맞네요.
맞아요.
다음.
삼십칠.
어?
백삼십칠.
바로 뒤에 거? 다음 보기에서 세 가지 조건을 얻어낼 수 있는 결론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Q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Q는 R이기 위한 총을 쏜다. 됐어요?
근데 저 화살표 두 개 있는 건 뭐예요?
참이다의 뜻이에요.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이럴 때 두 개 화살표는 하나 화살표는 이면이고 두 개 화살표는 참이다의 뜻이야.
근데 충분 필요는 뭐예요? 충분 필요 조건.
그게 참이다라는 뜻이야. P이면 Q이다가 참이다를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기호로 P이면 Q 이렇게 나타내고요. 이거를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얘기를 한다고요. 같은 말이라고요. 그냥.
아니, 아, 그거 아는데요.
네.
그 문제에 그게 나와요. 충분 필요 조건.
충분 필요 조건이란 말은 쓰지 않아요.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말을 써요.
그건 그건 아닌 거예요?
네. 자, 그 다음 Q 또는 not S가 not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러면 Q 또는 S니까 이렇게 되는 거니 Q가 Q가 필요 조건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Q가 not R에게 이렇게 되고 또는 not S가 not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되겠네. 두 번째 거. 맞아요?
맞아.
그 다음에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러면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맞네요? 그러면 이들의 혹시 모르니까 뭐를 구하면 돼? 뭐를 구해?
예.
뭐를? 대우. 이거의 대우 불러봐. 대우.
R.
얘와 얘의 위치를 바꾸면서 부정 취해주면 되니까 화살표는 그대로 두고 not
나 R이면
나달.
R, not Q 이렇게 되겠고요.
참이면.
얘는 Q
R. 아, Q.
이렇게 돼야지. 화살표 방향 바꾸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자리를 바꿨으니까 화살표를 다시 바꾸면 똑같아지는 거야. 그 다음 얘는 또 어떻게 돼? R
R, not Q,
not Q. 네. 얘는 R
R, S.
S. 찾아봐. 몇 번? 기역 있어 없어?
니은 저
기역 어디니? Not R이면 not P?
없어요.
Not 어? Not R이면 not P. 혹시 저기 삼 단 논법으로 안 되나? 보자.
돼요.
그리고 뭐랑 뭐랑 연결하는 거야?
돼요.
어?
돼요.
돼요?
위에 거랑 아래 거, 제일 위에 거.
이거요?
그거랑, 아니 위에 거랑 끝에 거.
이게?
P는 R.
아, P는 R, 이게 성립하는 거지. P면 Q이고 Q이면 R이니까. 그러면 not R이면 not Q 이렇게 돼. 그지? 기억되네. 또 몇 번 되니? 니은 한번 볼까? S이면 R.
아, 근데 왜 not Q인데 왜 돼요? 기역은 not P잖아요.
나 P.
아, not P. Not P, not P. 저게 not P잖아.
어? 아,
아니.
알았어.
알아, 알아.
음. 됐어요. 니은 S이면 R. S이면 R 여기 그대로 있는 거야.
있어요.
그지? Not Q이면 not S. Not Q이면 not S 있니? Not Q이면 not S. 안 되네. Not Q이면 R이고 not R이면 not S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기역과 니은만 돼. 다음.
백삼십.
백삼십.
이대로 있어?
십 이하의 자연수 전체 집합 N의 원소 X에 대해서 두 조건 피큐가 P는 십이의 약수, 음, 팔은, 아, 팔의 약수 이렇게 되면 P의 집합, 집합 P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렇게 되니?
맞아.
오케이. 그 다음 Q. Q는 일, 이, 사, 팔 이렇게 되니?
맞아요.
네. 이것의 진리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각각 에이비씨라고 해요. P 그리고 Q라는 건 뭐야? P 교집합 Q라는 얘기고, 그 다음 P의 여집합 교집합 Q라는 얘기고, 마지막은 Q의 여집합 또는 Q의, 아니야, P의 여집합, P의 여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 되지.
P의 여집합.
그치? P와 Q의 교집합 일, 이, 사, 일, 이, 사 이렇게 됩니다.
일, 이, 사.
이거는 Q 마이너스 P 하면 되겠네. 맞아요? 차집합이랑 똑같은 거니까 Q 마이너스 P, Q에서 P에 해당되는 거를 빼래.
팔.
그러면 팔밖에 안 남네. 얘는 어떻게 하면 구하면 되니? P와 Q의 교집합에 여집합하면 되는 거잖아.
맞아.
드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그러면 P와 Q의 교집합이 이거니까 일, 이, 사를 제외한 일, 이, 사를 제외하면 삼, 오, 육, 칠, 팔도 빠지니?
삼, 오, 오. 육, 칠, 팔, 구, 십.
어, 팔, 구, 십.
십.
남자들은 저쪽 바깥쪽 책상에 앉아. 여자들은 안쪽으로 들어가고 시험 볼 거니까.
시험이라니. 우리야.
야, 팬티. 야.
제가 천재이지 않는 이상.
꼬리기 떨어져, 꼬리기.
뭐라고? 아. 아,
하잉.
채팅창 안 된 이상 시험 볼 수 없어.
하잉. 근데 뭐 먹을 거야?
모르겠어.
그렇지. 어, 안 보여.
뭐야?
뭐가 보여?
내가
하잉.
아, 아 이제 시험 끝나.
앉게 해주라. 아, 앉게 해줘.
시험 끝나고 다음 주에
아니, 괜찮아. 장난아니야.
니가
아니,
어? 아니 여기 반성체
내가 너 내가 너 등에.
야, 김승희도 없어. 나 김승희 오빠 같이 쭉 달렸어.
아니 여기서 내가 끌어내.
발자국이 은선이 요것도 넣어주세요.
아, 너 약간 돌아. 너 의자
네.
아, 배 마셨어.
아 진짜 아니.
아, 돼지 새끼 진짜 존나.
아.
이게 아니 가방이야?
아!
가능한 건가 진짜?
아, 힘들어. 아, 뭐하냐고, 니. 개빡치네. 아, 나와. 한 번 양보해.
한 번이 아니잖아 지금.
언니랑 한 번이지.
자기가. 아 이거 안 찔래. 아 진짜.
아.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건 돼? 아, 내려. 아, 내가 끌어내리면? 끌어내리면?
의자 한번 당겨. 이거 이거. 아 의자 말고.
야, 의자 세면 네가 뒤로 나가면 죽잖아.
어 해봐.
야, 장난하냐고, 니!
해봐 해봐 해봐.
뭐하냐. 짜증나 죽겠네, 진짜.
왜 이래? 왜 뭐해? 왜 그래? 왜 그러고 있어?
아, 열받아. 아니, 여기 내 자리인데.
네 자리라니. 너 초등학생이야 너? 네 자리 내 자리가 어딨어? 그러니까 너 초등학생이야. 뭐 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나가 나가 나가.
나와주라. 나와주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가 나가.
나와줘. <laughs> 나와.
좀 불편하네. 네 자리 너무 잘 보여.
나와주라고. 나와줘. 나와줘.
원장쌤 원장쌤한테 너무 잘 보여 이렇게.
나와주라고. 아, 진짜. 야, 여기서 서서 하루 종일 수업한다.
어?
나와줘.
어. 내 할 바야.
아, 졸려 지금 너무.
어, 저도 왜 이 새끼야!
야, 조용히 해.
버려 이거.
오, 좋은데.
시험 시간 부족할 거야.
여기 누구 자리냐? 여기서. 여기 땡강. 아, 괜찮아.
한 번만. 부탁할게. 한 번만 나와줘.
들어.